자, 우리
안녕하세요.
자 이제 내려가자 저쪽으로. 우석아, 희영아, 재덕이도 어디 갔냐?
와! 아, 십 점이 아직 안 나오네. 아. 아! 와! 어, ten, 와, 안 되는데, 아. 네! 와! 아! 아! Shoot-off, shoot-off. Shoot-off 한 발씩 쏘는 건가? 팔 점, 팔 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 왔다, 다 왔다. 와, 진짜. 미치게 한다. 사람 미치게 한다. 네!
dix pour gagner, c'est un
아, 졌어. Ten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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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와! 와! 사장님 고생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닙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한일전이 한일전. 김우재 화이팅! 이제다! 석영 이우석! 한일전 진짜 한일전 질 수 없어.
sept.
대!
sept pour gagner, c'est un dix.
네! 레블레 알레 레블레.
dix. neuf.
네. 구 점. 오케이 오케이. 둘이서 십칠 점만 쏘면 돼. 결승! Let's go!
neuf.
팔.
huit pour gagner, c'est un huit à la flèche la plus La France est en
어? 이십칠 대 이십칠인데 프랑스가 올라와서 가까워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가자, 대한민국 대 프랑스! 대한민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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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민국!
dix.
Dix. Dix. Dix. Dix.
Top of the world! 예! 김시현 화이팅! 김우진! 오케이, ten! Ten! Ten이야, ten이야. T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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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n! Perfect score!
Neuf pour gagner.
와! 바람이 많이 불어. 근데 이겼어! 와, 이겼어!
대한민국 양궁을 뛰자!
와! 아, 편안했다. 육 대 영. 아, 편안했다.
아, 육 대 영으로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내려가자 저쪽으로. 우석아, 희영아, 재덕이도 어디 갔냐? 가자.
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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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
남은 경기도 잘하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